안녕하세요, 평창고 학생 여러분. 이 학기 첫 번째 디딤 영상입니다. 자, 이해고사만 보니까 우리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제목 The Turtles and the Hare, The Full Story. 자, 제목을 해석하면 토끼와 거북이 전체 이야기입니다. 자, 본문을 읽어보면 You have heard or read the story of the turtles and the hare, haven't you? 여러분은 토끼와 거북이의 이야기를 듣거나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But do you know that the story actually has a sequel? 이 sequel이 욕하는 것 같은데 sequel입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의 후편이 정말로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음, 그리고 before getting to that, let's read the first part of the story. 그것을 읽기 전에 이야기의 첫 부분을 읽어봅시다. 자, 그럼 다음 장 넘어가고, 아, 그리고 이거 하기 전에 이 주요 어구가 있는데 이거 먼 밑줄 치고 시작합시다. 자, 주요 어구 sequel, 후편, 속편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 once upon a time, 옛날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argument, 논쟁, 말싸움, 네, route, 경로, fall asleep, 잠이 들다, on and on, 계속해서, overtake, 앞지르다. 이 정도만 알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넘어가면 이제 읽어봅시다. Once upon a time, a tortoise and a hare had an argument, 아니, argument about, 이게 argument가 agreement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argument about who was faster. 옛날에 거북과 토끼가 누가 더 빠른지에 대해 논쟁을 했습니다. They decided to settle the argument about who was faster. 그들은 경주로 그 논쟁을 끝내기로 결심했습니다. They agreement, agreed on a route and started of the race. 그들은 경주 경로에 대해 동의를 했고 경주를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그, 그 다섯, 아니, 그 they decide 그 두 번째 줄 있잖아요. 그 두 번째 줄에 decide to 플러스 동사 원형은 뭐뭐 할 것을 결심하다입니다. 그리고 그 앞, 그 첫 번째 줄, 그 who was faster, 전치사 about의 목적어입니다. 목적어. 이건 괜히 이렇게 주는 거 아니야. 알지? 얘는 다 적어놔. 그리고 자, 뭐, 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줄에 그 agreed on인 이게 뭐뭐에 동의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네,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The hare shot 자, 다시 다시. The hare shot ahead and ran quickly for some time. 토끼는 앞으로 튀어나가 한동안 매우 빨리 달렸습니다. 음, 자, 그리고 어이, 왜 이렇게 길어? 아유. Then, knowing that he was far ahead of the turtles, he thought he would sit under a tree for a short time and relax before continuing the race. 그는 거북이보다 훨씬 더 앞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 경주를 계속하기 전에 잠시 동안 나무 아래에 앉아서 쉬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He sat under the tree and fell asleep. 토끼는 나무 아래에 앉았고 잠에 들었습니다. 이, 이 멍청한 짓이 멍청한 짓. 자, 그리고 while slowly walking on, walking on and on, the turtles over, overtook him and soon finished the race. 거북이는 천천히 계속 걷는 동안에 거북은 그 토끼를 앞질렀고 곧 경주를 끝냈습니다. 저 거북이가 열심히 이렇게 해서 결국엔 토끼를 이겼네요. 네. The hare walk 자, 다시 다시. The hare woke up and real 어 아니 realized that he had lost the race. 토끼는 잠에서 깨었고 자신이 경주에서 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however, from the ending of this part of the story, the sequel starts. 그러나 이야기의 이 결말로부터 후편이 시작됩니다. 자, 이렇게 끝났는데, 자, 내가 음, 막 하나가 썰을 풀어주겠는데, 음, 그 우리 학교 동아리에 그 피아이에이라는 게 있잖아. 피아이에이 그 독서 동아리. 그 내가 그 학기 초에 딱 거기를 지원하게 됐는데, 거기에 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이 뭐냐고 해갖고 토끼와 거북이를 썼어. 근데 그 토끼와 거북이는 내가 왜 썼냐면, 아니 그러니까 다 다른 아이들은 다 신청서 쓸 때 뭔가 좀 있어 보이는 책 썼는데 나 혼자만 그런 책을 쓴 거야. 근데 내가 그 책을 왜 썼냐면, 아 솔직히 내가 책을 안 읽기도 했는데 어 일단 이 뒷부분은 편집될 것 같아. 그냥 끊을게. 알지? 다음 부분에 보자. 알지? <laughs>